지하부터 방이 다섯 개예요. 백사 호, 여기 백, 아니, 백오 호. 여기 방 다섯 개. 여기도 이백일 호부터 똑같은 구조. 똑같은 구조. 삼 층도. 여기 주인 세대. 올라가긴 좀 그렇죠? 주인 세대라 올라갈 수가 없네. 현주쌤, 우편함이 그러면 지금 많이 안 가져가 있잖아요, 사람들이.
네. 네, 그쵸.
그러면은 많이 안 산다?
예, 조금 비어, 예, 비어 있는 걸로 추정된다.
음, 이, 이 정도 안 가져갈 리는 없잖아요.
예, 그쵸.
지류 용지들이 많다. 안 사는 집들이 많이 있을 거다.
네.
그렇게 추측이 되고.
네.
여기가 어디냐면 봉천동 육백사십사 다시 십구 번지.
음.
저기 다가구인데 땅이 오십삼 평이에요. 대지가 오십삼 평이고 건물이 백삼 평. 그래서 여기가 어, 봉천역에서 한 십오 분 정도 걸어서, 거리가 좀 애매하죠?
십오 분 정도 거리면 보통은 마을버스 타고 한 두 정거장 가지.
네. 아, 그러니까 여기 정류장은 좀 있으니까 버스 이용해서 가면 크게 문제는 없을 거다.
어. 시간 여유 있으면 살살 걸어가는 거.
여기가 좋은 게 뭐냐면 지하가 방이 다섯 개, 그 다음에 이 층이 방이 다섯 개, 삼 층이 방이 다섯 개.
음.
방 많이 뺐네.
아니, 아니, 일 층, 이 층이 다섯 개씩 있고, 삼 층이 주인 세대.
네. 지하 다섯 개, 네.
일 층 다섯 개, 일, 일 층하고 다섯 개, 이 층이 다섯 개.
일 층이 다섯 개, 아, <coughs> 삼 층이 주인 세대.
주인 세대.
네.
아까 사백일 호는
그러니까 명목상 지하가 일 층이 일 층으로 돼 있고,
일 층으로 해놓은 것 같아. 그치. 지하를 백일로 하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네 개잖아.
응.
지하 일로 안 하고.
그러니까 지하 B, 비 일 호, 이
아, 지하가 일 호로.
음.
호, 삼 호가 아니고 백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 오가 실제로 지하인데 그게 일 층.
백일 호, 백이 호.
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지하인데 근데 창문이 크게 나와 있죠?
음.
이거는 삼분의 일 지하.
아, 저기.
삼분의 일만. 너무 지하는 아니에요. 그래서 살만하고, 월세가 한 육십만 원 정도, 그러니까 관리비 포함해서 한 육십만 원 정도 받아서 열다섯 개니까 일 층, 이 층, 삼 층 다섯 개씩 열다섯 개니까 한 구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나오고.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꼭대기층 있죠. 이 다섯 개를 합친 만한 크기를 주인 세대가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꼭대기층은 방 세 개에서 화장실 두 개. 그러니까 한 삼십 평대 아파트 정도라고 그냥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맨 꼭대기층은. 그래서 한번 지금 와봤고요. 다가구는 수익형인데 이제 월세를 받으면서 주인이 거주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여기는.
나 같으면 이십억 주고 강남에 아파트 깔고 앉아있느니 이거
네. 네.
그치?
사서 매달
음.
돈 받는 게 낫죠.
월세 수익이 나오는 거.
네.
같은 이십억이면 난 이거 하지.
그렇죠. 그게 훨씬.
나도 이거 하지.
역시 우리 저, 현우쌤은 똑똑해.
응. <laughs> 나도 이거 하지.
아파트 어차피 내가 이십억이 됐든 뭐 십오억이 됐든 삼십억이 됐든 돈 한 푼 안 나오니까 십 원 하나 안 나오잖아요.
그럼, 어, 돈 십원 한 푼 안 나와.
예.
음.
월 구백을 내가 벌려면 아파트에 있으면서 돈을 벌려면 또 투자금이 있어야 되잖아요.
어, 예. 그렇죠.
그렇지.
나는 여기 깔고 앉으면서 월세 구백을 받는다.
예.
<gasps> 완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내가 관리도 다 하고 청소도 살살 하고.
관리 다 하고 청소하고.
어.
뭐 살기에도 좁지도 않고, 예, 충분하게 가족 구성으로 살 수 있다.
응. 응. 그리고
어차피 원룸은 주차 필요 없으니까 주인 세대 주차하면 되는 거고.
응. 주차 두 대 할 수 있고.
예.
여기 네 대도 가능하겠어. 하나, 둘, 셋, 네 개.
어, 앞에까지.
저희 주변 환경은 어떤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춥다.
아이, 그거는 <laughs> 지금 계절 환경이고. <laughs>
너무 추운데. <laughs> 어.
일단 한번 여기 한번 가보시죠, 좀.
현주쌤, 그럼 다가구는 일단 많잖아요.
네. 그렇죠. 맞, 맞네요.
세입자들이 많으니까 열다섯 가구야.
응.
그거 다 일일이 명도하려면 좋은 팁 같은 게 있어요?
응. 어.
요즘 보면 엘에이치도 있던데.
어. 네. 한국주택공사에 이제 전입된 분들은 한국주택공사에서 명도를 해줍니다.
아, 우리가 할 필요가 없고.
네.
어, 좋아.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낙찰을 받고 한국주택공사 담당자한테 전화를 해서 언제 비울 수 있는지 확인하고 이제 그쪽에서 명도하기를 기다리면 됩니다.
네. 한국주택공사?
네, 여기는 다섯 가구가 돼 있는 걸로 지금 보고 있어요.
아, 그럼 그 다섯 가구는 뭐 명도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안 될 거고.
이미 전혀 안 돼 있죠.
그리고 지금 보니까 뭐 우편함 지금 안 살고 있는 집들도 있을 거고.
근데 그리고 거의 이제 다가구 안에 계시는 분들은 단톡방이 따로 있어요. 그분들끼리 연락을 하기 때문에 지금 어떤 상황이 지금 되어 있고 앞으로 어떻게 될 거고 그 나는 얼마를 받고 이거를 어느 대충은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응. 네. 음. 음. 음.
음, 그래서 명도하기가 훨씬 더 수월합니다.
뭐 크게 뭐 걱정할 건 없네.
걱정할 게 없어요.
응.
나는 낙찰자야. 혼자 가.
음, 음,
근데 여기 세입자들은 다 보증금 떼이지 피해자들이라고 생각을 하잖아.
음. 그, 요런.
그럼 여러 명이야. 그럼 나 혼자 여러 명을 상대를 해야 되니까 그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거든요.
예.
또.
예, 그렇죠. 이제 제가 낙찰 받는 순간 이분들은 이제 돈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예, 저한테 그렇게 막대하지는 못한다.
응. 아, 협조를 할 수밖에 없네.
예, 예, 예.
오케이. 아무튼 형님, 여기 보면 저 꼭대기가 저 주인, 주인 세대예요.
예.
저기 항아리 보이죠? 그러면 여기 주인 세대가 살고 있고 그 위에 저기 이렇게 복층 구조인지 그 마당 형태로 지금 옥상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인 세대 살기에는 환경적으로 좀 좋은 것 같다. 예.
계단실이 아닌가 약간 그렇게 보이긴 하는데 계단실 위에도 저렇게 짓긴 하거든요.
아, 그, 그러네요. 계단실이고 그
음, 음.
예.
옆에 이런 어, 사선으로 돼 있는 거는 태양광.
태양광. 예.
그럼 여기는 뭐 다락방식으로 방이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음.
없는 것 같은데요?
없어요?
예.
어, 저건 계단실 같아.
계단만 그냥?
예, 계단만.
그리고 옥상이고?
예, 예.
어, 어,
계단실을 되게 멋있게 지으셨네. <laughs>
어, 완성아.
예.
여기 봉천동 다가구.
네, 어, 추워서 차에서 마무리 하시죠.
어, 너무 춥다.
예.
너무 추워. 그래서 전반적인 걸 계산을 해봤는데 일단 건물 상태는 나빠 보이진 않아.
예. 음. 예. 여기가 이천십칠 년식이에요.
어, 거의 신축급인 것 같고 벽 같은 데 보니까 약간 누수나 이런 습기가 그런 것도 잘 보이진 않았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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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복도에서 봤을 때.
예.
근데 중요한 건 다가오는 아까 현주쌤이 얘기한 것처럼 수익률.
예. 예.
음.
수익률이 어떻게 뒷받침이 되느냐, 그리고 향후 시세 상승의 여지가 있느냐, 그게 두 가지가 복합되면 뭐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
예. 아니, 현주, 현주쌤이 한번 얘기해 보세요.
네. 어, 일단 저 같은 경우는 투자를 어떻게 하냐면 목표를 약간 설정을 하거든요.
응. 응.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내가 어, 노후에 우리 신랑이 이제 직장 못 다니고 <laughs> 돈이 없다.
네. 네. 네.
그러면은 그냥 여기 깔고 앉아서 구백만 원 나온다.
네.
그러면 너무 좋은 그 물건인 것 같아요. 그런 목적이다 하면은 아, 이 정도면 추천할 만한 물건이다.
응. 응.
어, 추천할 만한 것 같아.
예, 예, 예. 그리고 시세도 지금 감정가가 이십일억인데 십칠억까지 내려갔거든요.
음. 네.
근데 매매가도 얘네가 이십억 이상을 지금 저기 매매가 추정하기 때문에 시세 차익 대비 월세 받는 거 너무너무 좋은 물건 같다.
아, 아, 그러면 매매를 만약에 한다고 했을 때 이십억 이상 받을 수 있다.
이상이 받죠.
아, 구백만 원 월세 나오고 주인집 살 수 있고.
예, 이십억 이상 받는다. 예, 예, 예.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음,
근데 <laughs> 문제는 우리는 돈이잖아. <laughs>
네. 수익률?
아니, 그, 그치. 근데 이제 내가 이거를 투자하려면 필요한 돈이 있어야 되잖아.
응. 네.
그렇죠. 네, 얼마가 들어가고 얼마의 수익이 나는지
투자, 음, 음, 이제
네.
세금 빼고.
투자금이
예.
음.
이 여기도 한 오, 육억이 들어가야 되는 거지.
아, 처음에, 처음에 오, 육억이 들어갔다가 보증금 받을 거 아니에요.
예, 오, 육억이 들어가고, 받죠. 일억 오천 정도 받아도 한 삼억 오천에서 사억은 이제 내 돈은 이제 여기 묶여야 된다.
네. 네. 그러면 이자가 아까 계산해 봤더니 한 오백육십.
오백육십육만 원 정도.
오백육십에 만약에 구백만 원을 받게 되면 그럼 삼백삼십 정도는 남는 거죠?
그죠? 남, 남는 거죠.
예. 그러면 내 돈은 한 삼억 오천에서 사억을 들어가고 내가 꼭대기에서 살고 그리고 이자를 다 빼고 삼백삼십 정도가 매달 수익이 난다.
그죠? 그치. 난다.
그렇게 수익률이 나올 것 같고, 그리고 내가 만약에 십칠억에 그냥 최저가에서 만약에 내가 낙찰을 받았다.
응.
그래서 이거를 난 누구한테 팔게 될 경우에도 이십억 이상은 어, 이 정도면 충분히 받는다.
충분히 나온다. 예.
그렇게 되면은 최소 삼억 이상 난 싸게 산 거다.
그치.
그죠?
예.
그러면 이거는 수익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시세 차익도 지금 난 거니까 시세 차익도 오십 퍼센트.
난 거죠. 예. 근데 이제 앞으로 건축비가 지금 많이 오른 상태이고 또 앞으로도 오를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면은 지금의 이게 신축은 더 오를 수도 있다, 가능성이. 언제 이렇게 막 올라갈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예전에 한 예를 들어서 한 십 년 전에 건물 짓는데 평당 뭐 삼백, 뭐 사백, 근데 지금은 얼마예요?
예? 어, 그랬구나.
한 칠, 팔백?
예, 칠, 팔백도 얘기하니까
칠, 팔백?
그러면은
최저가 오백을 저는 계산하거든요.
만약에 팔백, 지금 팔백은 줘야 돼요.
어, 팔백 주면
팔백에 지금 백삼 평 계산해 보세요, 한번.
팔억이지. 그냥 계산 나오잖아.
아, 백 평만 했을 때?
백억이지. 백억만 계산해야 돼.
<laughs> 나에게 주판이 있어야 된다고.
<laughs> 아, 뭐 그걸 물어봐. 지금 계산을 뭘 하라고.
주, 주방이 없어서 그래, 지금.
어. <laughs> 건물 팔억인 거지.
그러면 건물만 팔, 팔억. 그러면 이 토지가 얼마예요?
그치?
토지가 지금 십칠억 삼천이에요, 감정가가.
그러니까.
그러면 이거는 내가 만약에 이 땅을 사서 새로 건물을 지으려면 십칠억이 팔억이니까 이십오억. 새로 지으려면 이십오억은 그게 하나도 마진 안 남기고 순수.
그치.
순수 이십오억이 있어야 되는 거를 나는 십칠억에 만약에 낙찰 받으면 시세 차익이 삼억이 아니라 팔억. 만약 신축이라고 비교했을 때.
핀축으로 비교했을 때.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 물건은 내가 아파트가 있어. 아파트가 뭐 십몇 억짜리 아파트가 있으면 그러면 나한테 돈 떨어지는 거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 내가 그거를 팔고 이 다가구를 사. 그러면은 돈이 있는 사람은 어차피 대출도 많이 없어도 되잖아요. 만약에 그 아파트가 내가 대출 없이 있었다. 그럼 그걸 팔고 이 다가구를 샀어. 그러면 나는 똑같이 꼭대기에서 살고 월 구백만 원씩 버네.
응.
그죠? 대출이 없다고 가정했을 때.
그치.
빙고.
예.
빙고지.
똑같이 살면서 한 달에 구백씩 번다. 일 안 해도 되겠네.
어, 너무 좋지.
<laughs> 그렇게 그러면은 결론 내리면 될 것 같고, 예, 저, 현수쌤 마지막으로 결론 내릴 거.
아이고.
왜 그 결론을 나한테 줘?
<laughs> 수고했습니다.
<laughs>
아.
고맙습니다.
아유.